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람에 대한 강의를 그동안 쭉 했어요. 근데 이제 요 한 번 하고 다음 시간 하고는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제 전공인 돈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laughs> 예, 돈에 대한 강의를 또 이제 한 꼭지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좀 하고 그러겠습니다. 좋은 사람, 난 전 말 그 자체가 참 좋아요. 사람이 참 좋으면 좋겠다. 제가 나중에 열심히 살다가 김 목사는 어땠어? 라고 하는 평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 좋은 평이 김 목사는 참 사람이 좋았어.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게 최고 아니겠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꽉 차 있고요. 그 교육이 또 돼야 세상도 좋아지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요, 예의예요. 예의를 아는 사람. 제가 하나님 참, 참 하나님 너무 좋으시다. 이렇게 내가 너무너무 감동한 게 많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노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열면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은 그러실 필요 없잖아요. 그냥 나다 그러고 들어오시면 내가 어떡할 거예요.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게 하나님도 좋으시지만 사실은 나한테 좋은 일이잖아요. 다 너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사실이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노크를 하셔요. 노크를 하시고 나 기다릴 수 있어. 내가 열어주면 들어갈 거야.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그거를요 제가 어떻게 정의했는 줄 아세요? 또 뭐라 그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예의라 그러 불렀어요. 그건 하나님의 예의예요. 하나님은 무례하지 않으세요. 당신이 하나님이라고. 내가 하나님인데 뭐 네가 그냥 내가 들어가면 그만이지 네가 뭐 어떡하려고. 내가 너 위해서 얼마나 많은 걸 했는데 그것도 하나 뭐 안 해줄려냐? 이럴 수 있는데 하나님은 아니요. 노크하고 계셔요. 하나님의 예의예요. 우리는 예의 얘기하면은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만 생각해요. 사람이 하나님에게. 근데 예의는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예요. 그래서 부모도 예의가 있어야 되고요, 자식에게. 윗사람도 아랫사람에게 예의가 있어야 하고요.
하나님조차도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시는데 왜 하나님이 그렇게 예의를 갖추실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사랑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그런 거예요. 부모가 자식 사랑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그 자식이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그런데도 애들 <laughs> 아니요, 알아. 애들 알아요. 이거 모르는 애들 없어요. 근데 부모 말 잘 듣는 애들만 부모가 자기 사랑한다는 걸 알까요? 지질이 속썩이는 인간들도 아실까요? 부모 지질이 썩이고 속 썩이는 애들도 사실은 부모가 자기 사랑한다는 거 알아요. 그리고 부모가 자기에게 하는 말이 자기를 위해서 그러는 거라는 것까지도 알아요. 그런데 말은 안 들어요. 왜 안 듣게요? 내가 그 이유를 찾아냈어요. 왜 애들은 말을 안 들을까? 왜 문 꽝꽝 듣고서 그러고 그럴까? 이유를 찾아냈어요. 난 애들이 버릇이 없고 사춘기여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부모 때문이더라고요. 문제가 우리한테 있더라고요. 제가 아주 위대한 발견을 했어요. 부모는, 어른들은 대개 아이들에게, 자식에게 옳은 말, 좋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은사가 있어요. <laughs> 애들은 거기에 기분이 상한 거예요. 왜 말을 저렇게 하시냐? 왜 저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하듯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명령하듯이 그러고, 기분이 나빠서 안 듣는 것이지 머리가 나빠서 안 듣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어른들은요, 야, 그럼 부모가 너한테 예의를 다 갖춰야 되냐? 이런 생각 갖고 있는데 아니요. 옳은 말보다 중요한 건 자식을 존중하고 예의를 갖출 줄 아는 건 굉장히 지혜로운 일이에요. 하나님도 노크하고 기다리시는데 열어주면 들어갈게. 이게 얼마나 좋으셔요? 여러분 아시죠? 제 별명이 반복동화라는 거는. 예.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큰 아들이 제가 영락교회에 있다가 동안교회 갈 때 이놈이 안 쫓아왔어요. 나한테 덤볐어. <laughs> 아빠가 목사지 내가 목사예요? 아빠 가세요. 나는 영락교회 다닐 거예요. 그랬어요. 당황했어요. 아버지 나한테 의논 안 했다는 거예요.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 가시면 된다고. 내 문제는 그냥 내가 해결할 거라고. <laughs> 맞는 말인데 이게 상당히 골치 아프더라고요. <laughs> 불쾌, 이 자식이 뭐 이런 게 다 있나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제가 그때 하나님 요 생각했어요. 기다리자 이렇게 생각해서 한번 나를 꺾었어요. 그리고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인정했어요. 아, 아버지가 그 생각 못했다. 그래, 네 생각이 그렇게 하면 너 그냥 영락교회 다녀. 그리고 제가 1년을요 애를 영락교회 배달해주고 동안교회 갔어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예요. 동안교회 장로님들 난리 났어요. 담임 목사 큰아들 교회 안 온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이, 뭐 그냥 월급 받는 놈만 오면 됐지 뭐 <laughs> 이렇게 껴서 달라고 그러냐고. 우리는 껴서 안 판다고. 그냥 월급 주는 월급 받는 목사 잘 오니까 우리 아들 신경 끄시라고. 그리고 교회 안 다니는 게 아니라 자기 교회 잘 다니신다고 아이를 보호했어요. 그랬더니 중3 졸업하고 아이가 제 발로 동학교에 왔어요. 난 그게 그때 자식에 대한 내 예의였다고 생각해요. 그랬더니 자식과 친해졌어요. 우리 둘째가 한동대 다닐 때 우리 아내가 키득키득 어느 날 웃으셨어요. 왜 그래? 그랬더니 둘째가 귀 뚫었대. 쇼크였어요. 난 김동호 목사 아들이 귀걸이 했다는 걸 상상도 해본 적이 없어요. 당장 호통쳐가지고 전화해가지고 당장 올라와. 사내 자식이 귀걸이는 뭔 놈의 귀걸이야. 당장 떼지 못해? 나도 그럴 수 있어요. 나도 한국 아버지니까. 그런데 그게 무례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래서 한참 낑낑거렸어요. 저는 흥분하면 오히려 냉정해져요. 저는 흥분할 때 종이 찾아요. 종이. 뭘 써야 돼요. 쓰지 않고 흥분하면 실수하거든. 이렇게 당회하다가도 흥분하면 전 종이 찾아요. 얼른. <laughs> 이게 쫙 올라오면은 말 안 해. 그 다음에 싹 써가지고 1, 2 읽어요. 제가 글 쓸 때 1, 2가 하잖아요. 1, 2 해서 쫙 읽어요. 그렇게 하면 장로님도 아, 저 양반 흥분했다. 이제 그걸 알아요. <laughs> 우리 둘째 귀 뚫었다는 얘기 듣고 내가 책상에 앉아서 종이 찾았어요. 뭘 정리하려고 쓰는데 안 써졌어요. 안 써졌어요. 30분을 기다렸어요. 근데 써졌어요. 첫째, 내가 목사지 지가 목사냐? 목사가 귀 뚫었다. 그건 좀 문제가 된다. <laughs> 근데 목사 새끼가 귀 뚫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게요. 이러니까 이게 절반이 떨어지더라고요. 흥분한 게. 뭐 애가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다음에 저 엉뚱한 게 우리 아들 보러 귀 뚫었다 누가 뭐라 그러기만 해봐라. <laughs> 이제 목사 아들은 참 스트레스가 많아요. 뭐 자기 새끼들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고 우리 아들 새끼는 똑바로 살라는 법이 어디서 다 똑같지. 그래서 우리 아들 건들기만 해봐라. 이제 그럴 테였어요. 두 번째도 재밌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지열이가 오늘 귀 뚫었는데 오늘 뚫고 싶은 거 오늘 뚫지는 않았을 거야. 뚫고 싶었는데 애비 때문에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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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칵 뚫었을 거야. 그러면 애도 애비를 위하여 참다 참다 뚫었으면 애비도 애를 위하여 참다 참다 말해야지. 오늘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몇 달 후에 얘기할 거야. 나 괜찮죠? 예. 그래서 보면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함에도 있지만 사랑은 오래 참고도 있더라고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 참을 거야. 몇 달 후에 얘기할 거야. 이거 하니까 이게 또 쫙 떨어졌어요. 이제 슬슬 나 괜찮은 아빠인데 이제 이리로 이제 돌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몇 달 후에 얘기는 하겠지만 얘기하는 것으로 끝내지 강제로 떼게 하지는 않을 거야. 설령 귀걸이를 하는 일이 옳지 않은 일이라고 해도 그건 스스로 말해서 자기가 떼게 해야지, 자기가 아직 판단이 안 섰는데 내가 옳다고 옳은 일이라고 강제로 떼게 하는 일은 옳지, 뭐 귀걸이 다는 게 옳지 않은 일은 아닐 수도 있지만 옳지 않은 일이라고 해도 그게 더 나쁜 일이야. 귀걸이 다는 일보다 억지로 떼게 하는 일이 더 나쁜 일이야. 강제로 떼게 하지는 않겠다 했어요. 기분 되게 좋아졌어요. 나는 완전히 훌륭한 아빠가 됐어요. 네 번째, 그래서 메일 보냈어요. 우리 둘째한테. 너 귀걸이 했다지? 올라오나. 아버지가 좋은 거 달아줄게. 이왕 달고 다닐 바에는 좋은 거 달고 다녀라. 그리고 몇 달 후에 나하고 얘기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하고 아주 친해졌어요. 지금 우리 아들 귀걸이 하고 다닐까요? 안 하고 다닐까요? 그래도 가끔 해요. <laughs> 그런데 몇 달 후에 제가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왜 안 했게요? 내가 잘못했더라고요. 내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귀걸이 하면 이런 놈. 근데 내 아들을 지켜보니까 몇 달 지켜보니까 귀걸이 했는데 예전에 그 놈이던데 뭐. 내가 괜히 그랬지. 내가 괜히 그래서 그 다음엔 뭐 상관 안 했어요. 우리 교회 숭의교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사진작가가 하나 있는데 우리 아이 사진을 찍었어요. 우리 교회가 급성장해서 교인들이 우리 아내가 누군지 아이가 누군지 잘 몰라요. 우리 둘째가 예배당에 와서 앉아있는 거 기도하는 것을 찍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사진에 보니까 깊었어요. 그걸 그냥 샷다를 잘 눌러서 아주 표정이 깊은 걸 잘 찍었어요. 이 자식 진짜 기도하네. 내가 그랬어요. <laughs> 누구나 보면 알 수 있게. 그런데 이 장난꾸러기 우리 사진작가가 우리 둘째 새까만 귀걸이에다 딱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반짝반짝하고 비춰놨는데, 아, 이게 대조가 잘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게 이제 우리 홈페이지에 올라오니까 저게 누구지? 왜 그랬지? 그런데 내가 댓글을 썼지 뭐야. 우리 둘째 아들입니다. 우리 둘째 아들입니다. 귀걸이하고 예수 믿는 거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둘째하고 되게 친해졌어요. 난 그게 예의라고 생각했어요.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가장 마음 아프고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는 예의 실종이에요. 사람 깔봐, 사람 무시해, 깔아뭉개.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여러분들 제일 깔보면서도 사람을 무시하면서도 인격을 짓밟으면서도 하나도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의를 얘기하는 사람. 정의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사람에 대해서 무례해. 나는 정의보다 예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례하게 함부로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깔보고 무시하고 빈정거리고 인격을 무시하고 짓밟아버리고 할 자격이 우리한테 없어요. 옳지 않은 건 옳지 않다고 얘기하자고. 싸울 땐 싸우자고. 그렇지만 그를 여전히 한 인간으로 존중할 줄 아는 예의는 있어야 되죠. 예의가 없어지면 사람을 다 짓밟아요. 옛날에 대학생들이 아주 재밌는 우스개 시리즈를 했어요. 식인종 시리즈가 있었어. 뭐 최불암 시리즈도 있었고 참새 시리즈도 있었고 그랬잖아요. 식인종 시리즈는 잊혀지지 않는 게 있어요. 식인종 아이가 부모를 잡아먹었어. 그리고 울었다네. 얘가 부모 잡아먹고 뭐라고 울었게요? 나는 고아다. 지가 잡아먹고. 지가 잡아먹고 나는 고아다 그랬대. 이거 요즘 안 웃겨? <laughs> 아, 예, 심각한 얘기죠. 나는 그 얘기가 그렇게 자꾸 생각해요. 사람을 다 잡아먹어요. 부자는 가난한 사람 잡아먹고, 가난한 사람 부자 잡아먹고, 옳은 사람은 그런 사람 잡아먹고, 그런 사람은 옳은 사람 잡아먹고, 다 그래놓고 아무도 존중할 만한 사람, 사랑할 만한 사람, 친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외로워. 젊은이들이 말을 함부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무례하고 말 하나라도, 아이 하나에게도요 말을 조심하고요 예의를 갖추고 그러고 살면 참 좋을 텐데. 우리 부모로부터 평생에 욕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 부모는 나한테 욕한 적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욕을 못 배웠어요.
누가 욕 들으면 참 인격이 무너지잖아요. 한마디 더 하고 얘기를 마치려고 그래요. 우리 아내하고 결혼해서 지금 35년쯤 사는데요. 아내가 첫 해 결혼해서 이거 얘기했어요. 우리 살다 보면 부부싸움 할 거야. 근데 하나만 지켜주면 좋겠어. 그랬어요. 인격은 건들지 말자. 자존심은 건들지 말자. 그러니까 싸워도 예의는 지키자. 지켰게요, 안 지켰게요? 못 지킨 적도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노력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몰라요. 여러분, 예의 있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